이제 저희가 핸드폰 가방을 뜰 건데요. 이거는 제가 아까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제 기초 사슬, 짧은뜨기, 한길 길뜨기, 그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되는 음, 영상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맨 처음에 단을 만드는 게 요 작업이 제일 중요하세요. 여기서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고 제일 많이 틀리시는 부분, 요것만 잘 뜨시면 그 다음에 짧은뜨기 올라가시는 거는 무난하게 올라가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밑바닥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핸드폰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밑단의 역할을 해주는데, 이게 지금 스무 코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 바퀴 돌려져 오기 때문에 마흔 코가 되는데 요 양옆에 끝에 한 코씩 더 들어가요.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한 코씩 더 들어가지거든요. 그래서 총 마흔두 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는 교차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짝수로 코가 마무리가 돼야 돼요. 마흔두 코, 뭐 마흔네 코, 마흔여섯 코 상관없으세요. 그거는 원하시는 크기만큼 늘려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실을 배분을 해드린 게 너무 많이 넓어지면은 모자르실 수가 있으니까 거의 한 마흔네 코, 여섯 코까지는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손이 되게 빡빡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요 단 먼저 뜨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까 사슬코 기초에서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실 잡는 방법은요. 새끼에서 걸으셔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걸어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한번 비틀어 주세요. 바늘 넣으시고 빼주시면서 매듭 져주시면 요게 이제 사슬 기초되는 원을 하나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 사슬코 스무 개 만들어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시는데 기둥코를 하나 올려주셔야 돼요. 짧은뜨기에 해당되는 기둥코. 기둥코에는 코를 잡지가 않는, 않는 거예요. 그냥 기둥만 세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둥코 전코에 넣어주시고, 저는 그냥 시작을 하지만 꼭 코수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확인 한번 하고 시작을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코예요. 요거는 저는 요게 코로 보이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코로 치지 않고 매듭으로 쳤기 때문에 시작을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기둥코가 이렇게 바투 매듭진 것처럼 되어 있어서 좀 안 보일 수 있어요. 저는 그 기둥코를 지나서 첫 코에다가 찔러 넣을게요. 두 개 확인하신 다음에 걸고 빼주세요. 근데 첫 코는요, 요거를 단수링으로 여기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여기 없다. 나는 단수링이 없다. 그러면 하고 계시는 이런 귀걸이도 괜찮으세요. 귀걸이로 원터치 귀걸이 이런 거 있으시죠? 아니면 후크 귀걸이 그런 걸로 걸으셔도 돼요. 단수링이 꼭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자, 여기다 우선 한 코를 맨 처음 코 했어요. 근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죠? 양 끝에 한 코씩 더 들어간다고. 우선 두 코로 첫 코는 시작을 할 거예요. 넣으셔서 두 개 걸려있는 거 확인하시고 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로 가는데 요게 줄이 이렇게 보시면 세 개가 보이잖아요. 세 개가 보이는데 저희는 한 줄만 걸 거예요. 맨 처음에는 넣고 빼세요. 두 개 확인하시면 빼시고, 요게 짧은뜨기, 그 다음 코, 그것도 한 줄만 거신 다음에 빼주세요. 두 개 걸려있는 거 확인하셨죠? 빼주세요. 그 다음 코 넣어주세요. 넣고 빼주세요. 두 개 걸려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걸고 빼주세요. 한 코에 맨 처음 코에만 지금 두 코가 들어갔고 다른 코에서는 한 코에 하나씩 들어가요. 요거를 끝까지 해주시면 되세요. 요게 이제 손이 너무 빡빡하시면요, 여기 이렇게 말려 들어갈 거예요. 근데 나중에 요거 같은 경우는 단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말려 이렇게 말려서 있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이 밑판 뜰 때 사슬뜨기는 너무 빡빡하게는 안 뜨시는 게 좋아요. 너무 빡빡하게 뜨시면은 요게 들어갈 때 잘 안 보이고요. 요 맨 코, 맨 끝에 코에서 하실 때 코 찾기가 좀 힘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느슨하게 뜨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넣고 두 개 걸린 거 확인하면 빼주시고, 그리고 이걸 너무 많이 잡아 당겼다고 여기가 늘어난다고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하시다 보면 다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계속 가르쳐 드리다 보니까 코를 어느 순간 여기까지 딱 나가신 게 스물한 코 맞게 딱 나가는데 어느 순간 코가 하나가 사라져 있어. 그런 걸 찾아보니까, 원인을 찾아보니까 여기서 돌아갈 때 코를 하나씩 빠뜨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실수 많이 했는데 우선 한 코에 하나씩 넣으면서 같이 해봐요. 자, 두 코 되셨죠? 같이 빼주시고 그 다음 코에 넣어주시고 빼주신 다음에 두 개 확인하셨으면 빼주세요. 자, 그 다음 코에도 동일하게 찔러 넣으시고 빼주세요. 그 다음 코에도 넣어주시고요. 두 개 걸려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빼주세요. 그 다음 코에도 동일하게 찔러 넣어주시고 한 줄만 찔러 넣어주시는 거예요. 두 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줄 걸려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빼주세요. 그 다음 코도 동일하게 넣어주신 다음에 뺀 다음에 두 줄 걸려있는 거 확인하셨죠? 빼주세요. 자, 요 실에 넣어주시고 동일하게 빼주시고 두 개 걸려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빼주세요. 이게 모든 가방의 밑판의 기초예요. 솔직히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안 하고 그냥 일자로 한 다음에 한 단 올리고선 그냥 올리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모든 가방의 기본이에요. 파생되는 기본. 넣어주시고요. 빼주시고 빼주세요. 되게 많이 연습이 필요해요. 이 작업도. 그래서 저도 이거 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저도 코바늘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중학교 때 기억으로 제가 그냥 계속 떴었던 것 같아요. 넣어주시고 빼주시고 넣어주시고 빼주시고 넣어주시고 빼주시고 맨 끝까지 오기 전에 한번 코수를 확인을 해볼게요. 이 코가요, 마지막 코 오기 전까지 여기 스무 코가 되면 돼요. 여기 지금 단수링 제가 귀걸이 걸려놓은데 여기서부터 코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여기까지 오기가 마지막 코 오기 전까지 스무 코가 되면 돼요. 아까 맨 처음 코에서 두 코를 걸었기 때문에 스무 코, 그 다음 마지막 코에 세 코가 들어가요. 제가 양옆에는 한 코씩 더 들어간다고 했죠. 양 끝은 세 코씩 들어가는데 맨 처음 코는 두 번 코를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한 코 빠뜨리시는 게 요 코에서 항상 빠뜨리시더라고요. 요 코. 저도 제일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 여기예요. 제가 요 코에서 한 코씩 빠뜨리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가끔 보면. 근데 요 코는 요 꼬리실 남은 거를 이렇게 당겨보세요. 당겨보시고 이렇게 넓혀보면 그 다음 코가 보여요. 요 코거든요. 요 코에 앞 코에 걸어주시면 돼요. 근데 보면은 실이 두 줄이죠. 겹쳐있는 그 줄에 찔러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 잘 모르시면 그 현장 대면 하실 때 제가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 그 다음 코 보면 요 코랑 대칭이 되는 코를 찾으면 돼요. 요 코의 대칭은 요 X자 두 개 같이 걸어서 올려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 X자 돼 있죠. 한 줄만 걸어서 올려주시면 이 코도 그냥 코같이 보이기 때문에 두 줄이 파생이 될 수가 있어요. 두 코가. 꼭 두 개를 같이 올려주세요. 여기 X자 보이시죠? 이렇게 X. 잘 보이세요? 여기를 두 개로 찔러 넣어주세요. 꼭 두 줄을 같이 걸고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코가 한 코에 이렇게 딱 대칭되듯이 되죠. 한 줄에. 또 동일하게 그 다음 코에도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 아니고 두 줄. 두 줄 걸어주세요. 한 줄만 걸다 보면 나중에 코가 많아지거나 줄어들 수 있어요. 항상 요 두 줄 한꺼번에 걸어주시고, 어, 요 코가 있네. 여기 코가 있네. 여기 두 개 있죠. 여기 있죠. 코. 우리 반대편 코. 항상 대칭이 되게, 헷갈리지 않으시게 대칭이 되게. 어, 여기 코 이렇게 두 개가 있구나. 요 두 줄이구나. 요거 잊으시면 안 돼요. 여기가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이것만 다 해놓으면 솔직히 어렵지 않아요. 요것만 이해를 하셔도 솔직히 코바늘의 반은 이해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 이 밑판 뜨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고 뭐 하는 거는 잘못 떠도 고칠 수 있는데 이 밑판은 잘못 뜨게 되면 위로 올라가는 계산이 틀려지기 때문에 한 코를 어서 또 만들어야 되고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자, 겹쳐져 있는 두 줄 찾으신 다음에 이렇게 넓혀 보시면 그 전코가 있어요.
거기다 찔러 넣어주시고 여기도 요 전코죠. 대칭되는 코 찾으셨죠? 동일하게 두 줄 여기 대칭되는 전코 찔러 넣어주시고 여기서도 대칭되는 코 찔러 넣어주시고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코를 한번 세보세요. 여기까지 마흔하나가 나오면 맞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맞죠? 마흔하나 맞으면 저희 맨 처음에 코 두 개 시작했어요. 거기 요 단수링 귀걸이 꽂아놓은 그 칸에 넣고 찔러주세요. 그리고 하시면 요 마흔두 코까지. 그리고 요 귀걸이 찔러 있던 부분을 빼주신 다음에 그 귀걸이가 있던 자리에다가 빼뜨기. 빼뜨기는 걸고 빼는 게 아니라 그 실 그대로 빼주시는 거예요. 요게 빼뜨기. 밑단 완성. 제일 많이 틀리시는 부분은 어디냐면 여기 돌아갈 때 여기 세 코 돌리잖아요. 근데 그 다음 코를 못 찾고 넘어가셔서 한 코가 빠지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늘 잘하시는데 여기서, 여기서 코가 제일 많이 빠지니까 항상 그거 염두하셔서 하시면 돼요. 일 차 지금 저희 요 바닥뜨기 다 완성됐거든요. 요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에요. 요거를 제가 평균적으로 아무것도 기초도 잘 모르시고 그냥 동영상 몇 번 보고 뜨신 분들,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다른 거를 뜨신 분들을 바닥을 가르쳐 드리면 거의 막 삼, 사십 분 한 시간을 잡아먹는 경우도 있어요. 요 코 하나 찾으려고. 그리고 대칭되는 코가 어딘지 잘 몰라서. 그래서 우선 요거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 단 같이 한번 짧은뜨기로 올라가는 요 단을 한번 떠볼게요. 기둥코 하나 더 올려드려야 된다고 했죠. 기둥코 하나 올리세요. 올리시고 그 빼뜨기 했던 자리로 그대로 들어가셔서 짧은뜨기 한번 하실 거예요. 그 코예요. 그 짧은뜨기 했던 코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짧은뜨기. 아무것도 걸지 않고 그냥 그 실로 그대로 뺀다고 말씀드렸어요. 기둥코 하나 올려주세요. 그 짧은뜨기 했던 코로 들어가셔서 다시 짧은뜨기. 그리고 지금 짧은뜨기 했던 코 있죠? 요게 한 코예요.
요게 한 코예요. 한 코고 요거 기둥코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 잘 모르겠다. 이제 짧은뜨기 할 때마다 한 코 한 코 세세요. 둘, 셋, 넷, 두 개 같이 끼는 거예요. 요번에는 한 줄 아니고 두 줄. 하나, 둘, 셋, 넷. 코까지 했어요. 두 줄 같이 넣으시고 다섯, 두 줄, 여섯, 두 줄 다음 코 확인하시죠. 까먹었어요. 몇 코 했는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세 코 하고 보면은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오른손잡이니까 이렇게 당겨지면 여기가 안 한 코처럼 보여요. 근데 이건 한 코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코가 보여요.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됐어요. 요거는 빼뜨기 하는 코예요. 이건 코가 아니거든요. 여기서도 헷갈려 하세요. 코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여기다 귀걸이 걸어놨죠. 귀걸이 넣, 넣, 넣어둔 코 밑에 두 개는 코가 아니에요. 이건 기두코, 이건 빼뜨기 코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요 귀걸이 건, 단수링 건 거를 요 기둥코에 거시는 분들도 있어요. 헷갈려서. 차라리 기둥코를 표시를 하고 빼뜨기를 알아보자 이러신 분도 있는데 요 걸어놓은 거 밑에 두 개는 코가 아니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빼뜨기 할 때는 실을 좀 빡빡하게 잡아당기신 다음에 그리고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단이 올라가는 게 보이세요? 그리고 요 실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요게 안쪽이에요. 요거 기억하시고 얘는 좀 잡아 당겨 주셔야지 매듭이 젖어요. 원래는 요 매듭 할 때도 요거 같이 이렇게 넣어서 하셔도 되는데 그것까지 하게 되면은 맨 처음에 코가 헷갈리실 거예요. 벌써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이게 일 차 영상이에요. 요 단수를 이, 삼, 사, 오, 오 단까지 하시든 아니면 사 단까지 하시든 그거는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꼭 제가 작업을 한 그것처럼 안 하셔도 돼요. 디자인은 우리 엄마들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빼뜨기 했죠? 저도 가끔 헷갈려요. 빼뜨기를 했는데 시작이 어디지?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헷갈려요. 그래서 가끔 저도 이렇게 빼요. 근데 바늘, 바늘은 항상 오른쪽이고요. 실은 항상 왼쪽에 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영상은 요거 끊고 또 바로 올려드릴게요.